네, 이번엔 요 블랙 칼라, 네, 포라도, 네, 포라도 남방, 남방 브라우스 이렇게 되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네, 포라도.
얘가 진짜 입은 것 같지 않아요.
네, 면입니다.
진짜 네, 면에다가 약간, 아, 약간 아사면, 아사면에다가요.
네, 네, 네. 아사면, 네, 아사면입니다. 네,
카라 쪽도 너무 이쁘죠?
그렇습니다.
거기에다 포인트로 다 이렇게 술을 호시를 쳤어요.
그렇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다 호시 치고, 요 포켓 있는데 호시 치고, 여기 이제 아물 쪽에 요런 데도 호시 치고 다 호시 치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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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뒤쪽으로 보면 조금 다 호시, 이쪽에 호시 쳐갖고 약간 맞주름 잡았죠?
네, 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여기 밑단에 요런 데도 다 호시가 들어갔어요.
네,
그 대신 얘가 앞에는 조금 짧고 뒤는 좀 길면서 얘는 사이즈가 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입을 수가 있어요. 입은 것 같지 않고 이 목선 너무 이뻐 진짜.
네, 그렇습니다.
아무렇게나 입어도 괜찮아요.
네네,
진짜 거기에다가 조금 우리가 날씬하게 한다면 요거 한 가닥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너무 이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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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튼 포라도, 네, 이거 너무 뭐 아주 그 뭐 일전에 차콜색을 이렇게 그 저 소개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진짜 너무 고급스럽고. 네네. 어, 어, 진짜, 응, 음, 음,
차콜색 한 점도 없이 다 뭐 나갈 수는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블랙 칼라게 선보이는데요.
음.
네, 삼만 구천 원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제는 이 날씨는 계속 더운데 여름 상품이 이제 원단도 없고 해서 만들지도 못하고 그 있는 건 한정 뭐 수량이거든요.
진짜 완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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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상 보시면 바로 찜하시지 않으면 좋게 품절이 됩니다. 네, 예, 코튼 없습니다.
얘도 그렇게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진짜, 어, 서로 고객님이 들어오면 끝이에요.
네, 수량 몇 점 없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진짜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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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라도 남반 브라우스 삼만 구천 원, 요 치만 트러플, 네, 린넨 트러플 스커트 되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면 너무 예쁘죠.
너무 이쁘죠?
어, 네, 핏이 이렇게.
너무 이쁘죠? 어, 어, 너무 이쁘죠?
근데 여성분들이 치마를 잘 안 입으시던데 밖에 나가서 저희가 이렇게 봐도 치마 입은 사람이 많지 않아요.
음.
다 바지를 입었는데 그 여성만 입을 수 있는 저 치마를 에, 더욱 예쁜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네,
사실 이 치마가요, 입으면 뭐라고 할까, 통풍이 잘 돼서 더 시원해요.
그렇습니다.
예.
네, 이렇게 이 치마에다가 네, 네, 브라우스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거는 사이즈가 뭐 칠칠, 팔팔 다 입을 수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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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렇게
여기가 또 이 허리선이 이렇게 해갖고 이것만 우리가 딱 하는 게 아니라 이 허리선에 또 밴드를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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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밴드가 이래갖고 폭도 진짜 많이 잡아서 비싼 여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안감에 제 칼라로 맞춰서 조금 밝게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안에 안감도 다 들어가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너무 안감이 길어, 길잖아요. 거부장스러워. 더 더웠고 요 정도가 딱 좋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포라도 블라우스 삼만 구천 원, 요 스커트는 네, 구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예, 세상에 어디도 없는 나만의 패션 코디가 되겠죠. 네, 가성비 좋지 않습니까? 삼만 구천 원이면 뭐, 뭐 서너 번만 입어도 본전 빼고 남는 그런, 네, 착한 가격이죠.
음. 아, 근데 얘는 디자인이 참 이쁘게 나왔어.
네, 포라도, 네, 블라우스 남방, 네, 삼만 구천 원 특가해 드렸습니다.
디자인 너무 목선서 다 어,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번엔 이 트랑카 오픈 원피스. 어, 일전에 이걸 없어서 뭐 저, 어, 환불 받으시고 막 이렇게 하신 분들 많고 너무 아쉬움이 많은 분들이 많았었죠. 네, 완전 오픈 트랑카 오픈 원피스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진짜 멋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괜찮고, 사이즈도 약간 칠 반까지 입으면서 이 원단이 상당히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대신 이제 거기에다 이렇게 두께감이 있어서 늦게까지 입어도 되고요.
뭐 냉장고 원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그 전에 저도 이 원단으로 누구네 집 할지 참 비싸게 주고 샀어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 거기에다가 우리가 오른쪽 왼쪽에 이렇게 이제 완전 오픈이에요.
네. 네. 네.
쉽게 말하자면 오른쪽에서는 이게 이제 허리선이에요.
네. 네.
허리선 밑으로 좀 내려오면 여기다 절개를 해서 여기 이제 망을 돼 있어요.
네.
망, 망, 망 이렇게, 응, 이렇게 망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거기에다가 여기는 이제 망 들어가는 바람에 오른쪽에는 포켓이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시스루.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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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기가 시-, 쉽지가 않아요. 이 망을 포켓을 하면 찢어지잖아.
네. 네네.
거기에다 이제 왼쪽으로 보면 여기 이렇게 포켓을 넣었어요. 포켓 넣고 포켓 넣은 자리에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네, 네. 네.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도 절개를 해서 여기도 이제 또 이렇게 망이, 망이 이렇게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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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까지 전부 다.
뒤에가 쉽게 말하자면 이 망이 위에서 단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쯤 돼서 여기 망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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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비대칭으로.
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단추를 다 잠갔어.
네, 네. 네.
내가 담그고 좀 이런 식으로 그냥 얘는 속안에 뭐 안 입어도 돼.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비칠 일은 없어.
네.
근데 이제 네, 거기에다가 이제 뭐 속에 받쳐 입었다 그러면 몇 개 밑에 풀려도 괜찮아요.
기장감도 있고. 그렇습니다.
진짜 너무 멋스럽고 사이즈, 사이즈 좋고 이 카라도 진짜 시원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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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멋스럽게 진짜 멋스럽게 떨어졌죠.
그렇습니다. 네.
네.
트랑카 오픈 원피스. 한번 기장하고 품을 한번 재봐 드릴까요?
네. 어, 품이 너무너무 좋죠.
네. 네.
어.
기장은, 에, 기장이 한 백이십 가까이 되고요.
음. 음.
어, 이렇게 신장이 크신 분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기장 되겠습니다.
음.
가슴 반품이 한 오십팔 가량 됩니다.
음.
그러니까 뭐 칠십칠 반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네, 육십육에서 칠십칠 반까지.
음.
아니, 우리 체리님이 지금 그런데 육십육 사이즈인데 딱 자기 옷 같지 않습니까?
내 옷 같아요.
우리 칠 반도, 칠 반까지도 충분히 이런, 어, 핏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음, 너무 이뻐요. 거기에다가 우리가 얘 겨울만 빼고 늦가을쯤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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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뭐 안 입어도 되잖아.
네.
거기에다가 쫄티 있잖아. 긴팔 입고 그냥 입어도 괜찮아요.
네. 그렇습니다.
쫄티 입고 입어도.
네.
그러면 더 멋있어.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딱 스카프만 하나 딱 해놓으면 너무 멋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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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스카프가 우리가 이제 요새 스카프가 없네.
그렇습니다. 네.
스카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해놓으면 진짜 멋있어요.
네.
요건 내가 이제 늦게까지 입게끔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지.
네. 네.
진짜 이렇게 해서 스카프만 해놔도 진짜 멋있어.
네.
이렇게 해서.
네.
진짜, 응, 응, 어.
트랑카 오픈 원피스, 네. 특가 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뭐 누구나 아주 실용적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네, 또 저 시스루 가지고 이렇게 대지에 있는 부분이 아주 섹시하고 예쁘죠.
음, 음.
네.
어, 너무 멋있지요.
그렇습니다.
너무 멋있지.
네.
응, 응.
트랑크 오픈 원피스 일전에 예, 구매 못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기억을 못해서 그분들한테 다시 뭐 연락을 드리면 좋겠는데 기억을 못하니까 혹시 영상 보시면 빨리 주문을 하셔야만 지금 뭐 수량이 지금은 예, 지금 다 한정 수량이지 않습니까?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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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뭐, 예, 수량이 계속 있는 게 아니어서 어, 영상 보시면 바로 주문을 하셔야만 네, 차례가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트랑크 오픈 원피스 이렇게 소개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입니다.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네네.
네.
이번 블랙 칼라, 블랙 칼라 요 블라우스, 이게 아사 린넨 블라우스거든요.
아,
전체가 다 수로 되어 있는, 네, 아사 린넨, 네, 엔조이 블라우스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한 파스 팔고 난데요.
네.
그동안 원단이 없어서
네네.
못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또 원단이 조금 늦지막에 나와갖고 지금 이제 나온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대신 또 그렇다고 몇, 또 많지는 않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또 몇, 워낙 더운 게 지금 가을 물건 했는데도 쳐다보지도 않아요.
네.
지금 여름 물건 더 있냐고 그래갖고 더 주문해달라고 하는데 원단이 없어서 못하고 지금 이거 한참 입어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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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얘가 이, 아, 약간 이제 아사면이거든요.
아사 린넨.
린넨에다가 여기에다가 다 수가 들어간 거예요.
네.
전체적으로 수가 진짜 고급스럽게 수가 그냥 뜨문뜨문 있는 게 아니라 좀 고급스럽게 수 자체가 이 얇은 데다가 이 수 놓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거기다 우리가 목선도 이쁘게 빠졌죠.
네.
이 소매단도 이제 목선이랑 비슷하게 상당히 사려가 잡혀가면서 하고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허리선이거든요.
네.
허리선 조금 내려와서 여기를 절개를 해갖고 약간 에이라인처럼 쭉쭉 조금 퍼지게 거기에다가 이제 뒤쪽으로 단작을 해갖고 입기 편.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대신 요걸 하나만 풀으세요, 우리 고객님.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풀면 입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하나 풀어갖고 이렇게 뒤집어서 갖고 하나만 살짝 잠그시면 입기 편해요.
네.
그리고 요 소매 길이가 약간 칠부 소매라서요.
그렇습니다. 네.
진짜 괜찮죠. 요런 애들이 이렇게 반팔하면요. 또 값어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 칠부 소매 요런 데 조금 내려오면요.
맞습니다. 네.
진짜 입기가 편해요.
네.
또 사이즈도 괜찮아요. 약간 칠까지, 칠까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엔조이 블라우스 앞전에 다 이게 칠만 구천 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성황리에 판매가 됐었죠.
음. 음, 음, 음.
이제 뭐, 예, 이제 막판이니까 저희가 다 저렴한 가격에 드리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사만 구천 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이 입은 요 트러플 스커트, 요 스커트가 아주 고급스럽죠.
음. 음.
요 스커트는 네, 뭐 좀 제가 뭐 할인을 해드리거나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이거 구만.
워낙 싸게, 싸게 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단가를 싸게 냈었기 때문에 네, 네,
싸게를 그냥 사실 얘가 일찍 나와야 되는 워낙 원단이 없어갖고 늦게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음.
내년에 해도 되는데 이왕이면 여름이 길어가고 조금 그래도 우리 고객님한테 조금 이쁜 가격 조금 멋스럽게 해주려고 그러는데 사실 이거 내려면 작게 내도 십오만 구천 원을 내야 돼요, 저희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싸게 냈거든요.
네. 요 치마는 트러플 치마, 네, 구만 구천 원 드립니다.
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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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블라우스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약간 칠칠까지예요.
네, 기장이 요즘 금지는 대세적으로 기장이 다 짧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기장이 길지 않습니다.
네.
오십사 가량 되고요.
음.
기장은 오십사 가량 되고 가슴 반품이 어, 한 오십오 가량 됩니다. 그러니까 백십 대니까 뭐 칠십칠 넘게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음.
허리에 저렇게 라인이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아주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너무 예쁘죠.
음, 너무 이뻐요.
네.
뒤, 그리고 또 뒤가 이쁘잖아요.
뒤에도 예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블랙에다가 또 흰 단추가 있어갖고 시원해 보여갖고 너무 멋스러워 보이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엔조이 블라우스.
네, 네, 음.
네, 이렇게 입으시면 이 스커트하고 같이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스커트는 네, 구만 구천 원, 엔조이 블라우스 네, 사만 구천 원 특가해드립니다.
음.
네, 수량 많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요 인견, 네, 조끼 나시 되겠습니다. 인견 조끼 나시.
음.
네, 아주 시원하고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인견, 네, 조끼 나시요.
아.
네,
그리고 이 원단은요, 그냥 세탁기 돌려서 될 필요 없어요.
네,
얘는 원단 자체가 약간 뻐글뻐글 가다가 그런 모양이라서 저 느낌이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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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고 진짜 아무렇게나 입어도 괜찮아요.
네, 네, 사이즈도 좋고 그래서 뭐, 저는 뭐 사이즈가 뭐 칠십칠 넘어서 입으시는 분은 속에 아무것도 안 입어도 그냥, 예, 그대로 되겠습니다.
얘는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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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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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아니 조끼도 뭐 입기는 입어야 돼요. 음, 입기는 입어.
네, 안에 나시 입고 그러면, 네, 네,
요 사이즈가, 어, 요 사이즈가 있어갖고 여기 아물 쪽에 속에 보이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이렇게 진짜 나는 이 자체만 보여주려고 뭐 안 받쳐 입은 거지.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응, 조금 이렇게 진짜, 응, 응.
그렇습니다. 네, 네, 인견 조끼 나시, 네, 이건 만 오천 원 드립니다. 만 오천 원.
음, 너무 이쁘지. 응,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네, 네.
너무 이쁘지.
이렇게 해서 치마하고 같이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이쁘네요.
음, 요런 식으로.
예. 트러플 스커트, 이건 린넨 트러플 스커트, 이 뭐 이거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 드리는 이 저, 예, 조끼 나시에다가 이 치마는 구만 구천 원 드립니다.
음, 음, 요런 식으로.
린넨. 네, 네, 구만 구천 원. 뭐 이렇게 입으셔도 뭐 그거랑 누가, 누가 이거 얼마짜리냐고 누가 뭐 써붙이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누가 조사하러 다니는 것도 아니니까.
어, 그렇죠. 아니 내가 만 오천 원짜리 이게 그냥 편해서 그렇지.
네, 네,
얘가 그냥 뭐 어디 나는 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나이 할 적에 뭐 진짜 요새 다들 젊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뭐 내가 사십이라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세트가 잘 되지 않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진짜 편하게.
네. 이렇게 입어주시면 너무도 예쁜, 네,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